자, 우리 해루질 코리아 오늘 제 동출 왔는데요. 이제 오늘 저희가 소라잡이 왔어요. 쟤 좀 떼줘요. 저거 장비하고.
치워.
지금 요게 곽계장님. 아, 지금 해삼 사이즈가 와, 곽계장님 몸통만 해요. 와, 크다, 진짜 크다. 곽계장님 몸통만 해. 키조개 또 뽑으시고, 예, 소라. 자, 우리 오늘 가고파님이 일 내셨어요. 이거 지금 카즈미 조가통 만통했습니다. 와, 사이즈가 이쪽으로 불 좀 비춰주세요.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, 지금. 카즈미 조가통. 이게 몇 리터더라?
24, 25?
아니, 65리터인가? 그거 지금 만통이에요, 이거. 그 다음에 우리 복대님 바다만 바라보고 오셨나봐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구 건가요? 상가 바다에님.
큰 거 많이 잡았네.
상가 바다에님도 큰 거 그래도 앵간히 잡으셨네요. 자, 우리 민마담님. 어우, 민마담님 9호 조가통 만통이 하셨네. 키는 작으셔도 아주 그냥 목에 꼴딱꼴딱 할 때까지 들어가시거든요. 자, 저는 이거는 제 조가고요. 네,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내사랑 시장이님 거? 아, 시장이님 거. 아유, 이거 다시 꽂아주고 오세요. 바다 안에. <laughs> 자, 잘 잡으세요. 지금 소라들이 지금 두세 마리씩 다 엉겨붙어 있어요. 바다 안에서. 와, 이거 지금 천풍님 거. 어? 다라이 조가통. 예, 예. 다라이 조가통. 와, 천풍님. 이제 저 손님들 서비스 잘 할 수 있으시겠어요, 이번 주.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구 건가요? 세용지마님. 세용지마님도, 예.
부부가 많이 잡았네. 한 통 되네.
그 다음에 요게 내사랑 시작이님도 많이 잡으셨네. 큰 걸로. 와. 자, 오늘, 어? <laughs> 바꿀, 조가통이 사이즈가 다른데? 자, 많이들 잡으셨습니다, 오늘.
네.
네, 해루질 코리아. 만세이. <laughs> 자, 끝!
짝짝짝짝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